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우리 찬송가 28장 주 앞에 드리고 이 귀한 성회를 위해서 우리 이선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회중 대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리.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참복된 교회 영성원을 이곳에 세우시고 사랑하는 우리 우사랑 목사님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쓰시고 그 눈물과 땀과 피와 헌신과 충성 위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귀한 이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세계 성령 바람 부흥사 협의회를 통하여 이번 한 주간 시간 시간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시간 시간마다 예비되고 준비된 영혼들을 보내주시옵시고 그들에게 예비된 상과 축복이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귀하게 쓰시는 우리 조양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듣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귀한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이 증거될 때마다 아멘 아멘으로 우리에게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을 성령의 불 도가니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참되고 머뭇거리고 갈등 느끼는 하나님 회원들과 원근각처에 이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달려오게 하시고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깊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시간 시간마다 넘치게 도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역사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때까지 성회를 쭉 한 중에서 저 빼놓고 최고 미남들만 여기 모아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가슴이 뜨끔뜨끔합니다. 부목사님도 그렇고 대표기도도 그렇고 찬양 인도도 그렇고 내가 강원도에서 시커먼 게 와가지고 눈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무것도 아니네. 이건 참 보통 문제가 아니네. 은혜 받으실 귀한 말씀을 소개해 올립니다. 구약 대선지자 이사야서를 소개합니다. 이사야 제49장 24절부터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구약 1028쪽이 되겠습니다. 제가 그냥 봉독해 드릴 테니까 읽으시고 이후에는 우리 유명한 백미란 목사님께서 찬양으로 주 앞에 영광 돌려서 분위기를 돋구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이사야 49장 14절부터 21절까지 1028쪽 저는 <clears throat> 구성경으로 보니까 양해하시고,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속히 돌아오고 너를 헐며 너를 황폐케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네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로 장식을 삼아 몸에 차며 뛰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대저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거민이 많음으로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고난 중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넓혀서 우리로 거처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 네 심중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 무리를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혔으며 유리하였거늘 이 무리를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되었거늘 이 무리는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아멘.
아멘.
박미란 목사님을 초대합니다.
어디서?